뉴코미 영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역시 지난번에 이어서 get, get과 관련된 표현 또 연습해 볼게요. 자, 제가 get 뒤에 명사가 나오면 그것은 이렇게, 자, 누군가 마우스를 뉴코미에게 주면 마우스는 이것을 이렇게 받는, 자, 이런 뜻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주는 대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로 받는 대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뉴코미 입장에서 get 했다라고 하면 누군가 혹은 어떤 사물이 될 수도 있죠. 뉴코미에게 주고 뉴코미는 그것을 이렇게 받는 것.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전반적인 get 뒤에 명사가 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그 의미를 생각하시고 계시면 돼요. 자, 한번 문장 읽어볼게요. He got a new job. He got a new job 이라고 표현했어요. 자, 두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Did you get tickets for the game? Did you get tickets for the game? She got a ring from her grandmother. She got a ring from her grandmother. Where did you get it? Where did you get it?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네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정말 get은 너무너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니까요. 여러분들이 get을 잘 아시면 정말 영어 실력이 월등히 성장하실 거예요. 자, he got a new job. 여기서 get a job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취업한다라고 하잖아요. 물론 자영업자라든가 아니면 뭐 여하튼 혼자 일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get, get a job이라고 보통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취업이라고 하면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 나를 고용을 해줘야 돼요. 다시 말하면 나를, 나에게 job, 직업을 주면 저는 그것을 수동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누가 나에게 job을 주면 저는 그 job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get a job, 바로 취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get a job, 네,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바로 취업한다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가능하면 네, 우리말로 번역하지 마시고 안 돼요. Get a job. 누가 나한테 job을 준 거예요. 직업을 주었다. 일자리를 주었다. 그럼 나는 I got a job. 그런데 I got a new job. 그랬으니까 새로운 직업이 생긴 거겠죠? 자, 그 다음 표현 뭐죠? Did you get tickets for the game?
Did you get tickets for the game? 네, 티켓을 get 했느냐라고 물었어요. 그 게임, 하, 게임에 필요한 티켓이겠죠? 게임 보러 갈 그 티켓을 네가 get 했느냐. 어, 그 얘기는 우리가 보통 티켓을요, 누구한테 뭐 얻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죠. 그, 그 얘기는 뭘까요? 누군가 저한테 줘요? 근데 그냥 주나요? 돈 주면 저한테 티켓 주죠? 역시 그분이 어, 저한테 티켓을 주셔야만 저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마음대로 어디서 가져올 수 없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받기는 받는데 어떻게 받아요? 돈 줘서 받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buy의 뜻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세 번째. She got a ring from her grandmother. 자, 여기서는요, get a ring이라는 표현. Get a ring. 자, 우리가 get이라는 거는요, 어떤 경로를 통하든지 누가 나한테 이렇게 주고 제가 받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from이 나왔어요. From her grandmother. 그러니까 누가 준 거죠? Her grandmother gave her a ring. 이렇게 되는 문장이에요, 원래. 그렇죠? 그런데 grandmother이 중요한 게 아니라 she가 중요하기 때문에 she got a ring 이라고만 써도 뭐 크게 문제가 없지만 누가 줬는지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from her grandmother를 뒤에다 붙였어요. 자, 여기서 재미있는 표현 get A from B. 그러면 A가 나오고 그 물건이 누구에게서부터 왔는지까지 나올 수 있네요. 그렇죠? 이 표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Get A from B 정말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다른 뜻이 됐을 때 여러분들 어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다니 아마 놀라실 거예요. 자, 마지막 표현 볼게요. Where did you get it? Where did you get it? 그랬어요. 자, 어디서 그것을 얻었느냐. 그 얘기는 여러분들 어, 수중에 어떤 물건이 들어올 때 내가 돈 주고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가 뭐 선물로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디서 누가 버리고 가서 내가 가져왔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로가 있잖아요. 아니면 뭐 어디서 뭐 여하튼 이런 경, 여러 가지 경로가 있는데 여하튼 중요한 거는 어떤 식으로 내가 어디에선가 그것을 나에게 이렇게 들어왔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로로 네가 그것이 너에게 들어오게 되었느냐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ere did you get it? 여러분들이 뭔가 물건을 갖고 있을 때 어, Where did you get it? 그럼 그것이 샀냐의 뜻인지 얻었냐의 뜻인지 뭐 주웠냐의 뜻인지 받았냐의 뜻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get이라고 쓰는 거예요. 내가 그 샀는지 뭐 얻었는지 받았는지 가, 뭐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Where did you get it? 이렇게 얘기하면 어 내가 이걸 샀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누구한테 아까처럼 I got this from my grandma 이렇게 누구에게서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get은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 안에 많은 동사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매우 어렵지만 영어에서는 너무나 중요한 단어라는 거 자, 잊지 마시고 꼭 연습하세요. 안녕!